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3장, 찬송가 383장입니다. 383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이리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벌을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21장 우리 1절로 마지막 절까지, 사무엘상 21장 1절부터 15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늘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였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아기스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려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무슨 왕일까? 어찌하여 자를 내게로 데려오느냐?
함께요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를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다윗이 놉 땅에 있던 제사장 아히멜렉의 도움을 받은 이후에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드로 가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정체가 드러납니다. 그 미친 채 하면서 아주 간신히 빠져나오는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울을 피해서 도망한 다윗이 이른 곳이 놉이었다고 오늘 1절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자, 지금 여기에 이 놉 땅에 여기 1절 보니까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근데 성소로 갔습니다. 다윗이. 여러분, 여기서 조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 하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이전에 사무엘상 4장에서 블레셋과 사무엘 시대 때, 엘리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과 블레셋이 전투가 있었죠. 그때 법궤가 빼앗겼어요. 이런 법궤가 빼앗겼다는 것은 그 성소가 파괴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성소의 성전은 이제 나중에 솔로몬 시대에 성전이 되지 않습니까? 그 성소의 중심에는 법궤가 있었거든요. 그 법궤가 뺏기고 난 뒤에 지금 법궤가 어디 있는가 하면은 아비나답의 집에 있어요. 기럇 여아림. 언제까지 있는가 하면 다윗이 왕이 되고 다윗성으로 그 법궤를 올릴 때까지 지금 이 상황에서는 법궤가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6절 말씀을 보게 되면 거기에서 성전 제사가 완전하지 않지만은 이루어지고 있다는 추정할 수 있는 단어들이 나와요. 여러분 6절 한번 보세요. 6절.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이게 여러분 어떤 말씀입니까? 안식일마다 12지파를 상징하는 떡을 이렇게 그 성전에 진설하지 않습니까? 그걸 물려냈다 그런 뜻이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완전하지 않지만은 거기에 놉 땅에 성전의 기능을 하는 성전이 존재하고 있었다. 그것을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윗이 지금 사무엘에게 도망갔을 때에 사울이 그까지 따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이후에 요나단에게도 도망을 갔지만 어제 본 것처럼 그 다음에 어디를 갑니까? 놉 땅을 가요. 그러니까 다윗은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더 깊이 깊이 하나님의 품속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할 때에 다 우리에게는 어려운 일을 만납니다. 어려운 일을 안 당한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어려움의 강도가 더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 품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것을 다윗이 지금 여기에서 먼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지요. 자, 성전을 들어갔습니다. 이젠 더 이상 기댈 사람도 없습니다. 이젠 숨을 장소도 없어요. 그래서 유일한 피난처가 뭐죠? 하나님의 집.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놉 땅에 있는 성전으로 숨어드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에서 다윗이 거짓말을 합니다. 어떻게 거짓말하는가 하면은 왕이 2절에서 왕이 내게 보냈는데 그 명령한 이런 어떤 명령을 내렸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 너무 급해가지고 뭐 준비한 거 없고 칼도 못 가지고 창도 못 가지고 이렇게 해서 왔으니까 나에게 떡도 주고 칼도 주고 창도 무기도 좀 달라 그럽니다. 사실 다윗이 거짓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아히멜렉이 알고 있었는지 모르고 있었는지는 몰라요. 성경에 기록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줍니다. 뭘 주는가 하면은 떡을 줘요. 떡을. 그리고 사실 성전에 무슨 무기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참 이 하나님의 섭리가 놀라운 것이요. 다윗이 골리앗과 전쟁에서 그 골리앗의 목을 뱄지 않습니까? 뭘 가지고 뱄죠? 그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울 입장에서 보면은 이 칼은 굉장히 중요한 칼입니다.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칼이 왕궁에 전시되어 있어야 될 터인데 어찌 된 일인지 그 하나님의 이 섭리가 놀랍다는 것이죠. 이 칼이 지금 성전에 와 있는 거예요. 성전에.
그래서 다윗이 얘기합니다. 무기 좀 주세요. 그러니까 저기 그 에봇에 보게 되면은 너가 그 골리앗을 죽인 그 칼이 있다고. 그 칼 좀 주세요. 다윗이 이 칼을 가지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요, 여기서 첫 번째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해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하잖아요. 그러면은 더 깊이 예수님 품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품속을 더 파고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절대로 그 죄악이나 어려움이 우리를 못 건드립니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여기에 사울이 지금 이렇게 발광하면서 광기를 부리면서 했는데 지금 다윗을 건드렸나요? 지금 다윗이 계속해서 뭡니까? 하나님 품으로 사무엘에 가면 또 발각되면은 요단강에 갔다가 또 놉 땅으로 가 이제 성전 속을 또 숨어들잖아요. 못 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그때 다 주님 품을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럼 보호하시고 간증거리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함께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성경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죠. 교회가 지금 아히멜렉이 지금 다윗에게 떡을 내주잖아요. 그 다음에 그 무기도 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랑을 실천했다는 그것을 한마디로 그걸 말씀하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에서 이를 가지고 또 해석하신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어려운 일을 만난 가련한 영혼, 상처 입은 영혼들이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할 때 쉬고 회복하는 희망과 안식의 장소가 되어야 된다. 여러분, 초대교회 때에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기 재산을 자기 것이라고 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만큼 헌신되어 있었다는 거죠. 기록을 보면요, 중세시대 때 페스트가 창궐할 때 그때에 여러분 유럽의 3분의 1이 죽지 않았습니까? 처음에는요 그 이유를 몰랐어요. 프랑스의 극단에서 시작된 겁니다. 배우가 나와가지고 다 하는데 갑자기 퍽 죽는 거예요. 그들이 막 사람들이 막 걷잡을 수 없이 죽어져 나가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그래서 뭐 거기서 모르니까 마녀 사냥 뭐 온갖 뭐 이런 일들이 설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3분의 1이 거의 죽었거든요. 여러분 그때 루터가요 어떻게 했습니까? 물론 지혜롭겠지만은 성도들과 함께 그 사람들을 시체를 옮긴 일을 교회가 했어요. 교회가.
그 사람들 죽어가지고 아무도 이제 안 건드리는 거 시체를. 지금 우크라이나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도 겁나서 못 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막 거기서 콜레라가 막 생기고요. 막 시체 썩어가지고 물이 막 나오니까 그 식소오염시켜. 이거 완전히 막 복마전이에요. 복마전. 지옥의 복마전입니다. 그때에 성도들과 함께 시체를 지웠어요. 많이 죽었습니다. 성도들이. 제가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우한에서 이것이 코로나가 시작될 때, 시작될 초기에 지역의 교회들이 협력을 해가지고 흰옷을 입고 음식도 나눠주고 치료약도 주고 그렇게 해서 지역민들을 도왔다는 그런 글을 제가 읽은 적이 있어요. 지금 여러분 대한민국에 코로나 어느 정도 돌아가셨죠? 코로나 병 때문에 10만 명 넘었습니까? 만약 10만 명 같으면요, 500분의 1이에요. 500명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셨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페스트는 3명 중에 한 명이 죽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그때의 중세시대의 그 사람들의 패닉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코로나를 두려워하고 있는 이것의 수십 배, 수백 배의 현상이 나타났다는 거죠. 적어도 가족 중에 한 명은 죽었다는 거죠. 우리 가운데는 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때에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뭔가? 참 많은 것을 시사해주고 있는 거죠. 지금의 이 코로나 상황에서 원동교회가 해야 될 일은 뭔가? 우리 깊이 좀 생각해야 되는 그런 대목이에요. 그 다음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가 이 사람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여러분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고민을 해야 돼요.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빙과류를 제공하신 분 끝까지 이름을 안 밝힙니다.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이 상황에서 아이들을 한 명 데리고 와야 되는가? 교회? 내가 해야 될 일은 뭔가? 이거요. 우리 고민의 그리고 기도 제목이 돼야 된다는 거죠.
어려움을 당하고 흙이 가져가지고 쓰러지기 직전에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 다윗, 뜨거운 진설병 떡을 내주었습니다. 사랑을 실천해서 죽어간 영혼을 살렸다는 거죠. 자, 그런데 또 하나 마지막으로 이 다윗이요, 거기 가니까 또 누가 있는, 도엑이라는 사람이 또 있는 거예요. 도엑. 이게 사울이 제사장이라 그랬잖아요. 그게 말이 쓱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아히멜렉 죽지 않습니까? 도엑이 거기 또 있는 거예요. 사울의 첩자가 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가 중요한데요. 다윗이 이때 뭐라고 생각하는가 하면, 야, 이젠 더 이상 숨을 곳이 없다. 그러면 내가 정말 사울의 이 죽음의 공포로서 정말 완벽하게 안전하게 벗어난 길은 사울의 권력이 미치지 않는 땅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 어딘가 생각해 보니까 적의 땅에 적. 지금 블레셋과 지금 싸우고 있는 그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블레셋 땅으로 들어가면은 거기는 사울의 힘이 미치지 못하겠다. 요게 실수한 거예요. 요거 실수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전에서 발각되었을 때, 도엑이 딱 나타났을 때에 그때 다윗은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너무너무 이 고난이 깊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세상과 타협하는 그런 안이 내 이 뇌리 속에 파고들어요. 그렇게 한번 해봐. 너 여기 이제 더 이상 소망 없어. 너 성전까지 안 됐는데 어디 숨겠니? 너 하나 방법 하나 있다. 사울의 그 권력이 진짜 미치지 못하는 것은 블레셋은 그건 누구든지 그렇게 100% 그것은 시인하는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거 가면 너 문제 해결돼. 걱정할 거 없어. 다윗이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거 좋은 생각이네. 여기서 넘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자, 그래서 다윗이요 갔습니다. 가는데 어디 간지 아세요? 블레셋 땅 가드 땅에 간 거예요. 여러분, 가드가 어떤 땅이죠? 골리앗의 고향 아닙니까? 골리앗의 고향으로 가는데 그것도 자기가 죽였던 뭡니까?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가고 있으니 사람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저 다윗입니다. 골리앗 죽이지 않았습니까? 아, 잘 됐습니다. 얘 도가니 던집니다. 이제 우리 죽입시다.
그때에 다윗이 뭡니까? 야, 진짜 이건 도가니 던 쥐거든요. 사울의 손에 죽기 전에 가드 왕 아기스의 손에서 지금 죽게 되었어요. 그때 다윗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지금 여기에서 침을 그냥 질질 흘렸다고 수염 이러면서 막 그냥 바보처럼 미치광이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눈도 막 이상하게 뜨고 막 그랬겠죠. 다윗이 회개 안 했겠습니까? 그렇게 영적으로 밝은 사람인데 분명히 다윗은 회개했을 겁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품이 아니라 블레셋의 품에 들어가게 되면 내가 안전할 수 있을 것이라는 나의 잘못된 생각. 하나님 정말 회개합니다. 용서를 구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속으로 말은 못했을 거예요. 속으로 그러면서 그냥 침을 질질 흘리는 거예요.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왕이 보니까 저 미친 녀석이거든요. 그래서 내쫓아버리지 않습니까? 참 부끄러운 그 내용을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군대를 갔는데요. 이제 신병교육대에서 이제 그 부대가 이렇게 결정되어집니다. 사단이 결정, 사단, 뭐 몇 사단, 몇 사단. 근데 그때 당시에 제일 힘든 사단이 있었어요. 거기 가면은 막 우리들 사이에서 얘기한 거예요. 훈련병들이. 거기 가면 거의 뭐 죽는데 거의 완전 지옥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 이제 그 병사들 이제 그 배치를 할 때 그때는 뭐 이런 어떤 뭐 조사를 했어요. 했는데 제가 거기 안 가고 싶어가지고 그림을 이상한 걸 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일부러 막 그 피해 가려고 이렇게 아 이거는 뭐 이상한 그림입니다 해가지고 몇 가지 이제 예시가 나오거든요. 그럼 제일 그냥 흠악한 걸 막 체크를 다 했어요. 그런데 부르더라고요, 저를. 그러니까 그 담당자 몇 명을 불러요. 불러가지고 아주 세밀하게 조사를 하더라고요. 너 왜 이렇게 생각했느냐? 그때요. 차 타고 어디 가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그때 제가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훈련 자대를 힘든데 안 가려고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진짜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그러니까 나중에 그 담당하는 그분이 그냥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뭐 없었던 것으로 얘기를 할까요? 아이가 뭐 그렇게 해서 제가 그 위기를 넘긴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를 이게 준비하면서 그때 상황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있잖아요. 어려운 일을 당하면 당할수록 우리는 뭐냐면은 더 깊이 예수님 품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때 바로 그때가 위험한 때입니다. 세상과 타협할 수 있는 시간이고요. 마귀가 나를 쥐고 흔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걸 놓치겠습니까? 마귀가 놓칠까요? 안 놓칩니다. 끝까지 나는 죽어도 예수님 품, 나는 죽어도 하나님 품, 이 마음이 있을 때 다윗은 이런 부끄러운 부분의 성경 기록이 없었을 겁니다. 그게 다시 도망치거든요. 다시 나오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부끄러운 기록이에요. 오늘 이거 보면서 주님 언제나 예수님을 더 깊이 깊이 품으로 들어가는 은혜를 우리에게 달라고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번 기도합니다. 몇 가지 기도 제목 드립니다. 내일 주일입니다. 특별히 성찬식입니다. 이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생명을 풍성하게 받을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그러나 우리가 이 주의 거룩한 성찬 밖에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더러워진 영혼을 씻어내야 됩니다. 주여, 회개하고 정결하게 씻는 하루가 되어서 내일 주님의 생명을 풍성하게 받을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원동교회가 코로나 상황에서 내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발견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행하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원동교회 머리 되신 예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교회, 그리고 나 자신이 되게 달 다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심으로 인하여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다윗을 생각합니다. 교회를 생각합니다. 어려움을 당한 영혼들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더 예수님 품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원합니다. 고마우신 우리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아버지 교회가 해야 될 일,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 구체적으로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헌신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주께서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은혜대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기도드리고 소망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성찬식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거룩한 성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생명을 주시는 성찬, 우리 몸이 깨끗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영혼이 깨끗해야 됩니다. 예수님 보혈로 씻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보혈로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우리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죄악들 씻어내기를 원합니다. 정결한 마음속에 우리 주님의 은혜를 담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생명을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을 찾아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찾는 그 영혼들 만족하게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주린 영혼에 좋은 것을 채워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예수님 만나게 도와주시옵시고 내가 원동의 공동체 속에서 아버지 감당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지 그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귀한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온전히 붙잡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를 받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